현재 완료. 여러분은 지금까지 본 적 있니? 요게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오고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와도 되고 이렇게 ing 와도 되고. 너는 본 적이 있니? 너의 친구들이 공부하는 것을 뭐 하는 동안 요건데 여기 their이 아니라 they야. 학교 프린트에서 오타가 난 것 같아. 그래서 그들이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것을 본 적이 있니? 그리고 여기서 have you ever seen, 여기 have you ever wondered야. 그리고 궁금해 한 적이 있니? 에 대한 목적어로 간접 의문문. 어떻게 그들이 유지하는지, 집중이 된 것을 집중이 된 채로 유지하는지 궁금해 한 적이 있니? 뭐가 있어 왔다. 수많은 연구 조사 연구들이 있어 왔다. Over decade, 수십 년 동안, 수십 년 동안 about the 뇌에 대해 음악의 효과에 대해, 뇌에 대해 음악의 효과에 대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연구 조사들이 있어 왔다. 그 다음에 일부들은 모순적이다. 어떤 연구들은 말한다. 음악이 자극을 시킬 수 있다. 기억을. 좋은 거네, 그지? 기억을 자극시킬 수 있고, 그리고 또 다른 연구들은 말한다. 자, 여기 some 있고 others가 이렇게 나오잖아. others 해도 되고 other studies 해도 되는데 어쨌든 반대 내용이야. 또 다른 연구들은 말한다. 그것이 방해한다고, 집중하는 것을 한 가지 업무에. 많은 연구들과 많은 실험들은 말한다. 음악을 듣는 것이 향상시킬 수 있다. 기억을. 여기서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을 하기보다는 뭐뭐이든 아니든 이렇게 해석을 해. 그것이 클래식 음악이든 락 음악이든. 하지만 음악의 다른 유형들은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. 다양한 정도를, 효과의 다양한 정도를. 근데 기억에 대해 다른 효과의 정도를. 예를 들어서 클래식 음악은 향상시킬 수 있다. 기억을 in both A and B니까 A, B 둘 다에 있어서니까 클래식 음악 팬들과 락 팬들 둘 다에 있어서 향상시킬 수 있어. 클래식 음악은. 근데 반면에 락 음악은 향상시킬 수 있다. 오직 락 팬들의 기억력만 향상시킬 수 있다. improve랑 enhance랑 똑같아. 영작 시험 볼 때 똑같은 단어로 쓰지 마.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써야 돼.
반면에 여기까지는 다 지금 어쨌든 간에 음악이 공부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거를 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여기는 그렇지 않다는 거야. 그래서 반면에가 온 거야. 반면에 어떤 연구자들은 발견해 왔다. 사람들이 틀렸다는 것을. 언제? 그 사람들이 말할 때 그들이 더 잘 공부할 수 있다고, 음악을 들으면서 그들이 음악을 들으면서 더 잘 공부할 수 있다고 사람들이 말할 때 그 사람들 잘못됐다라는 걸 발견을 했대. 수행한 후에 a series of 하면 일련의 실험들을 수행한 후에 그들은 말했다. 더 많은 업무를 하는 것은 at once 한 번에 많은 업무를 하는 것은 수행을 했다. 더 형편없이 수행을 했다. 이걸 발견을 했대. 그 연구자들은 말했다. 이것이 likely는 뭐뭐 할 것 같으니야. due to는 뭐뭐 때문에, 뭐뭐 덕분에지. 그 연구자들은 말했다. 이것이 뭐뭐 때문일 것 같다고 말했다. 줄어든 능력 때문일 것 같다고 말했다. 형용사적용법이니까 한 업무에 있어서 집중하는 것을 멈추는 줄어든 능력 때문일 것 같다고 말했다. 그들이 옮겨가면서 또 다른 업무로 옮겨가면서.